안녕하세요. 수포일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능특강 수학2 6단원 레벨1 문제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보시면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한다. Fx는 0의 모든 근의 합이 2일 때 상수 a의 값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양변을 미분하시면 좌변이 fx가 되는 거고 우변은 3x제곱 플러스 2ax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fx는 0에 모든 근의 합이 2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3분의 2a가 2가 된다. 자, 그럼 a의 값은 마이너스 3이다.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2번 보겠습니다. 다항함수 fx에 대하여 f'x가 주어져 있고 함수 fx의 극대값이 3분의 1일 때 fx의 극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f'x가 주어져 있으니까 자, f'x는 0이 되는 x의 값들을 찾아보시면 3x-1에 x-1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자, x가 3분의 1과 1에서 극값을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러면 그래프 개형이 다음과 같이 그려질 거기 때문에 3분의 1일 때 극대값, 1일 때 극소값을 갖는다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fx라고 하는 것은 이 f'x를 부정적분하시면 되는 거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f의 3분의 1은 27분의 1 마이너스 9분의 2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c인데 이 값이 3분의 1이다. 그래서 없어지고 그러면 c는 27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6, 그래서 27분의 5가 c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극소값이니까 f의 1을 계산하시면 1 마이너스 2 플러스 1 더하기 c인데 앞에는 다 0이 되겠죠? 그래서 27분의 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3번 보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에 대하여 자, 0부터 1까지 fx를 적분했더니 1이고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f'x를 적분하면은 5가 된다. 자, f4의 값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fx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fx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두 번째 식에다 먼저 대입하시면 두 번째 식에서는 f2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1이죠. 자, f의 2는 4 더하기 2a 더하기 b가 되고 f의 마이너스 1은 1 마이너스 a 플러스 b니까 자, 빼주시면 3 플러스 3a가 5가 된다. 자, 따라서 3a가 2가 되니까 a의 값은 3분의 2라고 얘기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 다음 0부터 1까지 이제 fx를 적분하시게 되면 3분의 1 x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 ax제곱 플러스 bx 얘를 0부터 1까지. 자, 근데 a가 3분의 2였으니까 여기가 3분의 1 x제곱으로 바뀝니다. 자, 1 대입하시면은 3분의 2 플러스 b가 되고 이 값이 1이니까 b는 3분의 1이다. 자, 따라서 f의 4를 구하라고 했는데 fx가 x제곱 플러스 3분의 2x 플러스 3분의 1이 돼서 자, f의 4는 16 더하기 3분의 8 더하기 3분의 1이다. 이렇게 계산하면은 3이 나오니까 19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4번 보겠습니다. 두 실수 AB가 있을 때 A 빼기 B가 마이너스 3이고 AB의 곱이 8을 만족시킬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자, 최종적으로 구해야 되는 얘를 먼저 좀 계산을 해보면 자, ax제곱 플러스 b제곱 x a부터 b까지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안에서 먼저 a랑 b 사이의 관계를 좀 찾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뒤에서 ab가 어떤 식으로 필요할지를 먼저 알고 있으면은 우리가 계산을 하는데 조금 더 수월할 수 있으니까 얘를 먼저 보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ab제곱 플러스 b세제곱 마이너스 a세제곱 마이너스 b제곱 a가 돼서 얘가 없어지면서 결국 남는 게 b세제곱 빼기 a세제곱이니까 자, 얘 같은 경우에 b 빼기 a의 세제곱 플러스 3ab의 b 마이너스 a다라고 식을 써줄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자, 따라서 b 마이너스 a는 3이죠. 그래서 27이 되고 ab가 8이니까 플러스 24 곱하기 3 그러면 27 플러스 72 계산하시면 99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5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자, 지금 보시면은 t 플러스 2분의 2t를 적분하고 x 플러스 2분의 x제곱 빼기 8을 인수 적분하는 건데 정적분에서는 이 문자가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자, 따라서 얘를 한 번에 0부터 2까지 x 플러스 2분의 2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8이라고 쓰셔도 무방하다라는 거죠. 자, 따라서 마이너스 밖으로 빼주시면 0부터 2까지 x 플러스 2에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 dx가 되고 자, 얘가 x 빼기 4 x 플러스 2로 인수분해 될 거니까 x 플러스 2가 약분되면서 0부터 2까지 x 빼기 4 dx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2분의 1x제곱 마이너스 4x를 적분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2 대입하시면은 마이너스에 4, 2분의 1 곱하기 4니까 2 마이너스 8. 따라서 6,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6번 보겠습니다. 다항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시킬 때 f1의 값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식을 잘 보시면 1부터 x까지 ft를 적분하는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우변에서 보시면 1부터 2까지 x제곱 ft dt라고 되어 있는데, 자, 얘 같은 경우에는 t에 대해서 지금 적분하는 거기 때문에 x제곱이라고 하는 x에 대한 문자는 상수 취급을 해줘도 좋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저 식을 다시 보시면 x제곱의 integral 1부터 2까지 ft dt다 라고 되는 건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사실 하나는 1부터 2까지 적분한 값은 어쨌든 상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값을 가지고 우리가 k라고 둡시다. 자, 그러면 1부터 x까지 ft dt라고 하는 것은 4x 플러스 kx제곱 플러스 a다라고 식을 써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x에다가 얼마를 대입하는 거냐면 x에다가 1을 대입하는 거겠죠. 아래 끝. 자, 그래서 좌변은 0이 되고 4 플러스 k 플러스 a는 0이다. 이런 식 하나 찾을 수 있고, 자, 양변을 미분하시게 되면 fx라는 것이 2kx 플러스 4가 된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 1부터 2까지 적분한 값을 우린 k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양변에 2를 대입하시게 되면 integral 1부터 2까지 ft dt는 8 플러스 4k 플러스 a가 되겠죠. 자, 이 값을 k라고 했으니까 k는 8 플러스 4k 플러스 a가 되고, 자, 여기서 a라는 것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니까 대입해 주시면은 k는 8 플러스 4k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 자, 그러면은 이항하면 마이너스 2k가 될 거고 이 값이 4다. 그럼 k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따라서 fx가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되는 거니까 f1의 값은 0이다 라고 계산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7번 보겠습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에 대하여 a부터 3까지 정적분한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연속이라고 했기 때문에 x에다 1을 대입하시면은 3 플러스 a가 되고 이 값이 2다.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fx를 적분하는 식을 보시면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fx를 적분하는 건데, 자, 얘가 1보다 작을 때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의 함수가 다르기 때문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3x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것을 적분하시고 플러스 integral 1부터 3까지는 4x 빼기 2를 적분하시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하면은 2배의 x세제곱 마이너스 x 0부터 1까지 이렇게 되고 플러스, 자, 얘는 2x제곱 마이너스 2x 1부터 3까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앞쪽은 계산하시면 0이 되고 뒤쪽은 2배의 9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배의 3 마이너스 1. 자, 따라서 16 마이너스 4, 그래서 12가 정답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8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을 만족시키는 모든 양수 a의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고, 자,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한다고 하면은 이런 5차식, 3차식은 굳이 적분할 필요가 없죠. 적분해봐야 0이 되니까. 그래서 2배의 x세제곱 마이너스 7x만 적분이 되겠고 0부터 a까지. 자, 따라서 2배의 a세제곱 마이너스 7a가 마이너스 12다. 그래서 a세제곱 마이너스 7a가 마이너스 6. 이항하시면 a세제곱 마이너스 7a 플러스 6은 0이 되겠고, 자, 인수분해를 하시게 되면은 1, 0, 마이너스 7, 6, 1을 넣어줄 수 있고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얘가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2, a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니까 양수 a의 값의 합은 a가 1이 되거나 2다. 둘을 더해주시면 3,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